안녕하세요. 찍꼬만 세상입니다. 오늘은 휴대폰을 어떻게 고정하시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고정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은 이거 기기를 살 때 여유분으로 따라오는 충전기가 필요한데요. 이 안에 보시면은 처음에 이렇게 들어있을 거예요. 일단 이게 필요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제가 이게 고장난 거고 이거는 엄마 거를 빌려서 하는 거예요. 물론 더 다른 거를 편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걸로 쓰고요. 그리고 좀 높이를 조정하기 위해서 높은 것이 필요한데 저는 저금통으로 <laughs> 쓸만한 게 없어서 저금통으로 써요. 이것도 꽤 쓸만하더라고요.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놓고 끼우고 조정을 하면 딱 완성이 돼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